료자가 쓰기 어려우면요, 그 원래 엄마 글자 요를 생각해 보십시오. 요는 이응을 쓰고 살짝 띄우라 그랬죠. 이래 이게 이 높이가 나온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요서 요렇게 썼습니다. 그럼 여기서 생각해 봤을 때 이 리을이 나오기까지 니은이 되겠죠. 요소만큼만 쓰면 됩니다. 그 왔죠? 또 왔습니다. 이렇게 와서 요만큼 와서 요렇게 왔겠죠. 그럼 여기다가 디귿을 붙이면 니은, 디귿, 리을은 형제간이라고 했죠. 이렇게 요렇게 붙입니다. 또 쓰는 방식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다시 여기서 리을을 하면 되죠. 이렇게 요런 식으로 와서 여기서 여기까지만, 그리고 다시 요거만큼. 자, 여기서 이런 얘기입니다. 이 글자에서 이 글자를 쓰듯이 여기 있는 모음을 같이 쓰란 얘기고, 요 모음 부분을요. 그 다음 자음은 니은에서 디귿이 나왔고 디귿에서 니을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줄기를 딱 잡아서 쓰면 실제로 글자를 써보면, 자, 요거 썼습니다. 써서 요만큼 옵니다. 다시 요만큼 오고 여기서 그냥 지나옵니다. 이렇게 지나오라 이 말이죠. 이 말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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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지 마라 그 얘기입니다. 자, 여기서 요거만큼 벌려주고 또 요거만큼 벌려주죠. 그래서 꾹 눌려서 마무리하면 요 글자가 되죠. 자, 여기 모서리 재야 됩니다. 이게 모서리가 안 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래 되겠죠. 이것도 이래 되고, 이래 쓰는 사람 분명 이게 이랬습니다. 글씨가 정자에서 이게 두루뭉실 해갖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모서리지기 하고, 그런데 여기서는 모서리지기 하면 안 됩니다. 이 가로획이 들어가는, 가로획 모음이 들어가는 글자에서는 모서리가 이렇게 지면 보기가 싫단 말이죠. 그래서 여기는 모서리 지지 말게 그냥 지나가고 꾹 눌려주고, 자, 요서 요거죠. 요거 살짝 띄워주는 거는 글씨의 키를 위해서 띄워줍니다. 그리고 요거만큼 나가고 요거만큼 나가서 꾹 눌려서 마무리하면 료가 됩니다.